어, 그렇구나. 누가 나한테 말을 좀 걸어줘야 될 것 같은데. 다온아?
야, 너 공부 잘해?
다온아. 아, <laughs> 그런 얘기 말고, 다온아.
아,
우리 할 얘기가 있잖아.
어?
그런 얘기도 좋은데, 우리, 아, 너 나한테 꼭 해야 되는 얘기 없어?
내가? 너한테?
어. 우리 내일 아침에 너 만나러 간다고 너 쪽지를 좀 줘야 되거든.
쪽지.
일어났다 앉아볼래? 응, 응.
미쳤어?
야, 이거 좀 받아봐봐.
어, 어, 어. 아니, 이렇게 대놓고 주지 말고 저쪽 구석으로 좀. 다시.
지금 제대로 되는 게 없구만.
저쪽으로 가서.
야, 너 좀 나 좀 따라와봐.
어, 어,
야, 너 이리 와봐.
어, 왜?
알아서 와.
뭐라고? <laughs> 진짜 싹 받았죠. 어, 그렇게 읽어서 퀘스트. 이거 받으면 용훈이 퀘스트 주시고.
싫어요.
아, 제발. 힘들어 죽겠다. 빨리 좀 하자. 지금 아직도 육 번이란다. 그리고 이제 이거 꺼지면 유님이 데려와서 다 내려와서 다음날 시작하면 돼요.
안녕, 잘 잤어?
어, 너 아주 코 골더라?
어, 나 무슨 소리야. 나는 코 같은 거 잘 안 고는데.
어, 나 위에 천둥 치는 줄 알았어.
아.
어, 보리야, 어. 아, 보리야, 너 코 너무 골더라.
어? 나 그런 잠버릇 없는데.
아, 있어, 있어.
얼른 수업 가자. 일단, 일단 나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늘 수업 있어가지고, 너 오늘 수업 무슨 수업인 줄 알아?
아니, 모르지.
나도 잘 몰라.
아, 그렇구나.
공간으로 가보자.
음, 그래, 그래. 아우, 오픈 안 되니까 이게.
공부 수업은 저기 이 층으로 가야 돼요.
아니요, 교실로 갑니다. 아침 설명 드릴 때는.
얘들아, 나한테 티비 켜놔.
누구 등에 뭐 매달았는데?
누가 빨리 간 거 같은데.
<laughs> 알아서 안 보이게 가세요. 미리미리. 영상 보고 있을 때 가면 되잖아. 영상
여기, 여기는 예찬이야, 예찬이.
아,
학생회장.
등에.
너 왜 등에?
예찬이. 아, 예찬아. 반짝반짝하다.
일 번 빼라고 예찬아.
국자 어디 갔니, 국자?
손에 빼라고, 손에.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네. 진짜 난리다.
진짜. 이거 제 자리.
죄송합니다.
국자도 반짝해.
아니, 등에 다 이거 들, 들고 있지 말라고, 일 번 칸.
너 일 번 칸 아무것도 안 들고 있는데?
손에, 손에 들고 있지 말라고. 손에,
너 손에 아무것도 안 들고 있어.
아니, 왜 등에 다 달고 있어? 이거 무조건 들, 달라질 거야?
난, 나는 안 보이는데? 내 등에?
나도 안 보여, 전지.
아니, 지금 그 분파에서 대장들만 가지고 있어.
지금 두 대장 지금 반짝거려.
나 없어.
어, 이거 누, 나 없어. 나 안 보여. 나, 난, 내, 나 안 들고 있는데.
아니 국자는 왜 또 가마 복장을 입었니?
스킨이 이상하게 있어요.
진짜 총체적 난국이다.
너 나갔다 들어와서 그래. 나갔다 들어와.
아니 국자야 너 지금 가마야.
그래서 나갔다 들어와서.
아닌데? 어.
나갔다 들어와서
나갔다 오면
난 갈비으로 보이는데?
그런다고 네가.
아 그래?
아우, 야, 다시 시작해봅시다. 음. 아, 이거 엠번 해야 돼, 엠번.
어, 다 왔나요?
네, 다 왔습니다.
자, <laughs> 오늘 수업은 광부에 대한 수업입니다. 각자 나와서 규칙 받아가세요.
어머.
어, 이, 너희, 너희들 건 없어.
아, 뭐야, 규칙 안
나와서 받아가시면서.
나오라며.
아, 우리 규칙 안 줘?
걔가
선생님 지금 우리 차별하네.
나
이거 비리 학교네 이거.
어, 그럼 양지영 학생?
별로 안
양지영 학생이 대표를 읽어볼까요?
싫어요.
아, 그럼 보리가 읽자, 보리가.
포기가.
선생님, 선생님 왜 저예요?
보리가 읽어볼까?
네, 네, 선생님 잠시만요.
뭐, 뭐 던져주고. 그렇지. 그런 식으로 보고 있을 거야. 그치? 그래서
아직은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대충 나갈게요. 말은 하지 마세요. 말 안 해도 될 것 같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네, 이렇게 나가고 나가고 나면 이제 하시면 돼요.
야, 나와. 나오라고. 나? 나? 빨리 나와. 거기 숨어있으면 모를 줄 알았어?
뭐야? 뭐 돼?
뭐 되는 거 같은데? 나 겁나 쫄았잖아, 나 진짜로.
그러니까. 어, 좀 무섭다.
어? 무섭다, 쟤.
나가고 나면
잠시만요.
되게 진지하게 지금 공책이 지금.
나와. 나와. 숨어있으면 모를 줄 알았어.
아, 웃기지 마. 민망하잖아.
할 때 가서 이딴 짓 그만두라고 말해.
어, 못하겠어요.
못하겠어.
방해가 되면 너희도 가만 안 둬.
다 나가 나머지. 다 나가. 다 나가 나머지.
이제 다섯 시 때 마이크 끄기? 방송처럼.
어.
예, 대리님은 또 처음 처음이니까
어, 나 할수 있어, 어, 처음이잖아.
꺼드리겠습니다.
너네 가마 때 찍었던 영상 다 뿌린다 이거. <laughs> 자, 자, 양띵님이 대해서 해볼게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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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있어, 뭐야, 뭐야.
언니 이게 먹고. 아, 사장님 없구나. 어, 언니.
어, 아니, 네, 몰라요. 기억이 안 나요.
아, 아유, 잠깐.
저 혹시 아 뭐로
이 개화관 안에 부서별 업무 안내서가 있을 건데 그거 읽어보고 나한테 다시 와볼래?
알겠어요. 어디 어디 계세요?
아, 그게
어?
난 안 웃었어, 난 안 웃었어.
배려해줘, 배려해줘. 자, 제가 해볼게요. 자, 저, 숨어 있으면 이제 교장 나가고 났어요. 나가고 나면 시작.
나와.
더, 더, 더 근엄하게.
나와. 나오라고.
개빡쳐서.
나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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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무것도 못 봤어.
거기 숨어있으면 모를 줄 알았어?
그 다운이가 시키네.
야, 가서 덮쳐? 가서 덮쳐?
어떻게, 어떻게.
진짜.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가서 덮쳐? 야, 가위바위보 해.
우리 탐정이가 뭐 끝이야 지금.
야, 갔는데?
가, 어?
어? 야, 가위바위보 해.
야, 나와.
어.
야, 나오래.
야, 안 너 가위바위보.
나오라고.
가위바위보. 너 묵, 너 나가.
어.
어, 어.
야.
나 보내?
야, 야, 야.
어.
너네 거기 숨어있으면 모를 줄 알았어?
안녕?
야, 너네한테 이 일 시킨 애 있지. 걔한테 가서 이런 짓 그만하라고 전해. 앞으로 내일에
네가 말해.
누군지 알고? 누군지 알고?
네가 말해.
누군지 알고?
너네 앞으로 내일에 방해되면 너네도 가만 안 둘 거야.
왜 뒷걸음질해?
가만 안 두면 어쩔 건데?
얘 지금 쫄았다.
쫄쫄?
쫄았다. 쫄? 야, 쫄?
다 뭐 했나요?
네.
어, 그럼 지금부터 광부 수업 어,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 어, 웃겨. 아, 그럼 제한 시간 내에 캐, 캐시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그래서 안 치니 너?
왜 시비 안 걸어?
아, 지금 하면
어, 시비를 걸어봐.
민수야, 너 민수야.
나 멍 때리고 있어. 빨리.
민수 너 곡괭이 없어?
나도 다이아 곡괭이 갖고 싶어.
선생님 이거 제가 캐도 돼요?
아우, 야야야야, 저 욕심만 그득그득 많아서야 되겠니? 그만 좀 해, 그만 좀.
어, 그래 그래. 너 이거 민수한테 뺏은 곡괭이인데 이거 너한테 줄게.
활 쏘고 서로 활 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면 돼. 그만해라 뭐 이러고 하고. 알겠지?
좋아요.
너 한 번만 더 했다가 곡괭이로 머리 맞을 줄 알아.
<laughs> 때려 보시던가. 아유, 아유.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제
국장님 적당히 봤다가 네, 그만하라고 해주시면 되고 여기까지 그만하라고 해주시면 되고.
아, 여기까지 해주세요.
선생님 좀
계속 계속 캐고 있으면 이제 계속 있으면 손 떼라고.
어, 손 떼세요, 손 떼세요, 손 떼세요, 손 떼세요, 손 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안 뗐다, 안 뗐다. 어, 안 뗐어.
떼세요.
너 벽을 캤니 지금? 오케이, 그렇게 해주면 되고.
똑같이 앉아가지고.
오늘은, 어, 오늘은 뭐 먹지?
음, 그러게.
다온이하고 현미가 안 보이네.
다온아, 현미야, 어디 갔니? 다온아!
아.
아, 늦은 거 아니겠지? 아, 나 감바스 먹어야겠다.
지금 누를 때니 지금.
아, 다행이다.
감바스 안 먹어주네.
감바스 안 먹어서.
거의 다 했거든.
난 베이컨 먹어야겠다.
얘네 지금 여기서 등장해야 되는 중요한 장면 있는 거 알지? 빨리 앉아 이제.
나는 보리 정식 먹어야겠다. 보리 정식.
<laughs> 아휴, 또, 또, 또 꼴값이야, 또 꼴값.
그래서 저녁 먹고 있고요. 응. 그러면 또 다온이가 부릅니다. 아까 어제처럼. 현미랑 둘이 둘이 와가지고. 둘이 부르는 장면이잖아.
내가?
아우 얘들아 이거 이...
에이티, 에이티, 십팔 번.
현미가 다가와서 무슨 얘기 나왔냐고 묻는 거. 그건 안 다음에도 되고. 그거 말고 지도 지도 물어보는 거.
현, 현미야?
현미야.
뚜뚜. 너네 무슨 얘기 했어?
어, 어, 어 그냥 뭐 별거 아니었어.
별거 아니긴 완전 지금 표정이 다르잖아 방금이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우리 이렇게 앞에 있는데 물어봐도 돼?
정말 이상하네.
<laughs> 아니,
야, 너, 너 그렇게 안 알려주면 예찬이한테 내가 직접 물어봐.
직관 중, 직관 중.
아, 아니면 또 저기로 불러. 아까 그거 너 좋아하는 데 있지.
야, 야, 너 잠깐 이리 와봐.
어, 어. 너도 같이 와. 너도 같이 따라가야지, 요거야.
야, 나 따라와봐.
아, 다온이 또
나는 기숙사 먼저 가야겠다.
다온이 목소리 약간 좀 내 스타일이야.
야, 이리 와봐.
병약해 보이는 그런 느낌 있잖아.
뭐래?
왜? 왜 또 왜?
물어봐.
비밀지도 찾았다고.
야, 나 비밀지도 찾았는데.
그거 떼줘야 돼. 어. 어, 어디서? 예찬이 방에서.
베개찬 야, 베개찬방에서 지도 찾았는데 같이 갈래?
응. 어, 어딘데?
뭐 있을지 모르는데.
어.
나도 모르지. 저녁 먹고 가자.
아니 베이컨 베이컨 정식을 주는 게 아니라 그 지도를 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맛, 맛은 있다 야. 어, 근데 그 위치가 어디지? 여긴 것 같은데 여기 뭐 어쩌라는 거지? 여기 뭐 어쩌라는 거야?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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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지금 좋네.
어, 놀라면 안 돼.
어머머머.
이게 뭐야?
여기 이런 데가 있어?
너부터 가봐, 너부터. 너부터.
너부터.
야, 조용히 해. 들키고 싶냐?
게임 모드 바꿔, 게임 모드, 게임 모드 바꿔.
나 게임모드인데?
여기 어딘데?
아, 씨.
먼저 가라 그러면 가려 그러면 못 가게 하세요. 그 앞으로. 먼저 치고 나가려 그러면 못 가게 하세요.
야, 일단.
알겠죠?
어.
자, 해볼게.
명령을
어, 여기 어디야?
야, 야.
헐잖아.
조용히 하고 너 나 따라와. 먼저 나가지 말고.
야,
자, 글로 가면 안 되고 오른쪽으로 가게 유도하라고 했습니다. 글로 가면 바로 면대면.
우리 끝이야. 우리 게임 오버야. 우리.
새끼리 여긴가요?
아, 네네네. 다시.
다온아 여기로 여기로 가면 돼?
어떻게 여기로 가면 되나?
야야야야야. 어? 이리 와봐.
왜?
어?
여기 새길이 있는 것 같은데 저기로 가면 바로 걸리잖아.
뭔가 위험- 어, 누구 있을지도 모르니까 여기로 가자.
어, 누구 있을지도 모르니까 여기로 가자.
어, 야, 때리지 마.
야, 씨, 조용히 해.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어, 누가 내 밟았어.
나 너무 떨려. 테스트 완료 뜨고 good.
어머, 어머, 쟤는
쟤, 쟤 예찬이에요?
쟤 밥 먹고 바로 일하는 거야?
저 언제 여기 왔지? 웃기지 마. 손에 별가루라도 좀 들어주세요. 쟤네 뭐 좀 띄워줘.
아니, 별가루가 어디?
별가루 좀 띄워줘. 그 상자 안에 있잖아, 상자 안에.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저 아까 저녁에 먹었던 베이컨 그대로 입에 묻어있어.
뭐야, 뭐야? 발견하면 이제 둘이 일어나서 어.
예찬이.
다 같이 그 티피 타는 장소 앞에 있어줘야 돼. 그 워프되는 장소. 지금 아직 위치 모르니까.
어디지?
그냥 아무데나 쓰세요. 그 앞에. 어, 그쯤 서 있어 그냥. 그래서 없었다가 딱 티피에서 딱 올 거야. 그럼 착, 착 올 거야. 착.
도착하면 그 앞에 예찬이 있는 거야.
그럼 예찬이랑 나랑 이렇게 다 들어가야겠다. 예, 예찬
현미는 아니 보리는 없어야
보린 없어. 여기 보린 없어. 보린.
머리 방해가.
보리야. 너 힘이 들어.
자, 그럼 여기서 해봅시다. 그래서 불러, 불러, 불러. 베개야.
야, 베개창.
오.
혼자 착한 척은 다 하더니 힘든 일 하다 보니까 피곤하겠다.
무슨 소리야?
내가 애들한테 특수 아이템 뺏고 다니는 거랑 네가 교장이랑 짜고치고 애들 꼰지로 방구처럼 헛짓거리 하는 거 뭐가 더 나쁜 짓인지 모르겠냐? 그래놓고서 나보고는 <laughs> 애들 아이템 뺏지 마. <laughs> 어이가 없어서 미친 새끼야. 넌 내가 가만 안 둬. 내일 두고 봐.
야, 다 다온아 가지가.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나가리 되고 방 가는 거죠 이제.
어, 이거 좋다. 이거 양갈래로 찢어지는 거.
아, 근데 근데 다온아.
우리 반대로 찢어져야 돼.
근데 반대로 가야 돼.
오른쪽 계단으로 가주면 안 될까?
미안.
저는 지금 그 무슨 디엔에이 교차되듯이 지금 그렇게 하고.
해야 붙어요. 해야.
뭐임? 스카이캐슬.
국자님이 너무 착해.
어머니.
국자님 더
아,
국장님이 더 해도 될 것 같아.
귀찮게 얘기해 주셔도 돼요.
귀찮게.
국자님 지금 교생 실습 처음 나온 선생님 같아.
어, 진짜.
오.
너무 떨려요.
진짜.
너무 떨려요. 그럴 수 있지.
네.
근데 더 연습하고 조금 더 하면 금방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국장님
알겠습니다.
아직 연기가 처음이라서 힘들죠. 그럴 수 있어요.
처음엔 다 그럴 수 있어.
저희도 처음에 다 어려운걸요. 근데 하다 보니까 해야 붙는 걸 어떻게 해요? 해야.
해야 붙는다고요?
어, 어.
근데 해야 늘어. 근데 오늘 갑자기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어. 부담스럽지.
어.
괜찮아. 나는 몇만 명 앞에 스타트를 끊어봤단다. 해보니까
그리고
어, 근데 처음에 진짜 부담이다.
해야 해요, 해야. 해야
해야, 해야. 내일은 눈까지 넣어가지고
해야.
잘했어.
조금 더 몰입되게 해서 해볼게요. 그러면 이십 번까지.
내일은 일 번부터 그 몇 번까지 아니면 이십삼 번, 사 번부터 해요?
이십삼 번부터 끝까지만 합니다. 내일도.
아.
저한테 티피에서 오시면 그건 양띵크루가 여기 찾아서 여기로 갈 겁니다.
응.
여기 이제 내려오시면 다 내려와서 볼게요. 일단 다 위치나 이런 걸 다 알아야 되니까.
응?
아니면 제 화공을 보셔도 되고.
그냥 영화공.
여기 이렇게 오면 여기 없는데 지금 시체가 좀 있을 거고 이렇게. 누구 자?
베개.
베개 숨 좀 떨어져 주실게요.
<laughs> 되게 자는 거 아니지?
고영미.
야, 여기서
타지 마라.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예찬이 방에 가서 예찬이 지시서 볼 수 있고요. 교장이 한 지시서랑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지시서까지 다 보고 나면, 이거 본 다음에 지시서 보고 나면 유님이 수업하자고 이제 불러주세요.
네.
그러면은 이제 자, 딱 나왔어. 그러면은 우리가
너희 너 너 너 엄청 기다렸어.
어, 어.
엄청 기다렸다고. 너 어디 갔어?
왜, 왜, 왜? 어? 나 잠깐 누구랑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
아니, 예찬이가 특별활동 끝나고 꼭 자기 방으로 다 같이 오라고 했단 말이야.
어, 진짜? 그래, 가보자.
어.
근데 왜 오라 그랬는데?
그건 나도 몰라.
<laughs> 얜 뭐야? <laughs> 얜 뭐야? 쟨 뭐야?
몰라. 쟤는 쟤는 뭐야?
여기 끼고 싶나 봐.
야야, 안 된다.
<laughs> 무슨 일이지?
내 방이야, 미안한데.
이백육이야.
아.
방이야?
머리야.
아, 예찬이한테 한번 물어볼게.
어어어.
똑똑 예찬아. 예찬아?
왜 불러?
어떻게 짜증나.
자, 어, 예찬이가 없는 것 같은데 그냥 문 열고 들어가도 될까?
그래?
그냥 들어가, 뭘.
뭐 어때, 뭐 어때? 들어.
예, 예찬아.
뭐야?
어머, 아직도 총이 보라검정으로 보이네?
어머.
예찬아!
What happened?
<laughs> 어, 그럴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진짜.
어.
여기 지시서랑 예찬이 여기 뭐 있는데?
아니,
적당히 이제 베개가?
일단 선생님들이 올지도 모르니까 일단 내 방으로 가자. 얼른 나와, 꾸물거리지 말고.
아니, 아니 이게 무슨 일? 아니 예찬, 예찬아!
어, 위로 올라가자.
위로 올라와.
무슨 일이야?
아니 솔다운 이게 무슨 일이냐고 설명해봐.
야, 자리 정해.
미안해, 여기 내, 내 그 방이라서. 쟤는 왜 와?
얘 너는 뭐니, 너는?
너는 뭐니 자꾸.
야, 김베리 빠져.
쟤, 뭐야?
자, 얘기해.
우리 탐구 선생님한테 가자. 어? 어?
이거 계속 쳐줘야 되니 혹시?
응.
학생들에게 알립니다.
양띵님이 다 읽으면?
오늘 어젯밤 관련한 상황 관련 조사로 수업이 없을 예정입니다. 어? 지금 호명한 학생부터 상담실로 오세요. 저 어떡해 어떡해.
아니 미친, 난 끝났다.
아 미친. 라떼다.
왜 어떡해.
우리
아니 일단은 아, 이거 어떡하지?
응.
그럼 지영아 너 혼자만이라도 탐구 선생님한테 갈 수 있어?
나?
응.
아, 알았어.
그럼 난 지영이를 따라갈게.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상담실 가야 되니까 지영아 너가 꼭 탐구 선생님한테 꼭 가, 잘, 잘 찾아가야 돼.
알았어. 야, 너도 가야 돼. 너 정신 차려 지금.
이 배를 타면은 아이들의 기억 속으로 들어갈 수 있어. 그리고 아이들의 잃어버린 기억을 구할 수 있지. 하지만 나는 배를 조종해야 하기 때문에 같이 갈 수는 없어. 부탁할게. 배를 타고 아이들을 구해줘.
음. 그 다음에?
그래서 타러 가는 걸까요? 저는 이, 이게 대사가 끝이었는데. 배를 타고 아이들을 구해.
응, 가라고 뭐 지시를 해주셔야.
아.
그러니까 어.
<laughs> 배를 타러 가면 될걸?
왜 이래?
될걸?
아, 왜 이래?
아니
될 거야.
될걸?
여기까, 여기까지 대사가 없었어. <laughs> 이거 레버 땡겨도 되나요?
땡기면 이제 그게 시작돼요.
뭐라도 얘기라도 해주고.
아니. 출발할게.
출발.
땡겼는데.
Ready checking good.
땡기면 이제
아, 되게 되게 놀이 놀이동산이다.
출발입니다.
헉, 토비가 돌아가기 시작했어.
아, 뭐야.
오!
오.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오.
간다 간다 간다.
우와, 국장님 신기해했다 방금.
짱이다.
어, 나도 티피 됐다.
나도 안 해?
어, 나도 안.
나오면 안 되는데.
다
다 같이 왔네.
어.
이게 다 같이 보지.
자, 이에 다 같이 봅시다. 던지면.
와.
오.
오.
우리가 지키는 거야.
오.
와.
나 왜 좌클릭이 안 돼?
좌클릭을 못해.
희망 보유가.
어드벤처가 안 되나?
음.
어드벤처가 누가 한번 해볼래요?
아, 빨리 해.
어드벤처예요, 형님? 되네?
네. 어,
내가 인데 안 되는데? 게임 모드 인데?
아, 저 크리에이티브였어.
형님 지금 키가 키가 잘 안 되셔서 그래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내가 다시 해볼게.
제가 해볼.
어, 서바이벌일 땐 돼요. 게임 모드 이로 하고 다시 해보세요.
여기 있어요.
게임 모드 이일 땐 안 되는 것 같아.
<laughs> 타이밍 잘
근데 이거 아머 스탠드가 살짝씩 보이는데 제가 shader 안
되는 것 같기도
어.
껴서 그런 건가요?
아니요, 리팩을 안 껴서 그래요.
그거 리팩을 안 껴서 그래요.
아.
아, 너무 지겹게 봤어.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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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laughs> 입으로 해야 되냐.
아, 나 브금까지 된 거 얼른 다 듣고 싶다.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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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여기 브금 됐단다.
효과음은? 효과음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효과음까지 된 거 다 듣고 싶다.
그리고 엔딩 영상 나오면 엔딩 영상 나오면
좀 받아주시겠어요?
Attention.
아, 정말 못 살겠다. 이제 워프 엔딩 하시면 하고 여기로 올 겁니다.
우와.
여기 이쁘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서 등장을 한대요, 여러분.
네? 헐.
빰빰빰.
이렇게 뮤지컬처럼?
뮤지컬처럼.
아, 뮤지컬처럼, 커튼콜처럼.
헐, 어떡해.
빰빰.
그래서 다 같이 일자로 서가지고 인사.